하나님 앞에서 벌레 같은 인생이랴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수아 사람이 빌닷이 욥과 엘리바스가 나누는 그 변론을 듣다가 이 수아 사람도 뭐 다른 친구들과 별반 다를 바 없이 인과응보적인 그 틀 속에서 욥을 완전히 죄인으로 막 몰고 가던 그런 입장을 취했던 사람인데, 어찌된 일인지 이번 세 번째 변론을 하는 이 과정에서는 상당히 간접적이고 그리고 상당히 그 톤이 이렇게 낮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닷의 주장은 틀린 얘기가 없어요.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권능은 이건 정말 비교할 수가 없는 거다. 그리고 그에 반해서 인간은 참 약하고 미천한 존재일 뿐이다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한 겁니다. 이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다 하나님이, 이거는 하나님이 통치할 때 쓰는 용어니까 하나님 통치 밑에 있는 인간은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권위와 그 주권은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신다. 이 화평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은 특별히 높은 곳 그랬으니까 인간 세계에서뿐 아니라 그 천상에서도 하나님은 화평을 어, 이루는 그런 통치를 하고 계신다. 그러면 그 높은 곳에 있는 존재들은 천사를 의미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과연 하나님과 맞먹을 수 있는 존재가 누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겠죠. 그리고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천상의 모든 피조물들과 그리고 이 지상의 모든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받지 않고 그리고 의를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즉 자, 하나님이 이처럼 위엄과 권위를 가지고 통치하며 화평을 추구해 가시는 그 완벽하신 하나님 앞에 과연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할 수 있겠느냐? 욥을 겨냥해서 하는 얘기죠. 어? 너 그렇게 악을 저지르지 않고도 내가 이런 고난 당하는 걸 나, 나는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찌 이런 하나님 앞에서 네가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비난하고 있는 거죠. 어찌 여자에게서 난 인간이 깨끗하다 할 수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아주 육체적인 그런 불순한, 불결한 존재가 인간이다. 우리는 생명을 얻을 때 피를 많이 흘린단 말이에요. 그 피를 통해서 한 생명이 태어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그저 태어나면서부터 불결한 존재다라고 그렇게 의식하고 있다는 거죠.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 가운데 가장 신비롭고 또 가장 고상하고 아름다운 것이 해와 달인데, 그 해와 달조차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비추어 보면 흠없고 순전하다고 할 수 없다. 그런데 인간인 네가 의롭다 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아예 마침표를 찍으려고 인간은 그저 하나님 앞에 구더기와 같고 벌레와 같다라고 그렇게 아예 단정 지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 틀린 얘기 없어요. 다 맞는 얘기죠. 틀린 얘기 없어요. 처음부터 욥과 이 친구들이 계속 변론해왔던 그런 내용을 모른다면 이 빌닷의 얘기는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흠잡을 데가 없다고. 그런데 이 빌닷이 참 비겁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지금 계속해서 세 친구가 주장하고 있었던 인과응보, 거기에 비추어서 현세적인 그 기계적이고 현세적인 인과응보론을 주장하다가 그것이 밀리는 듯 싶으니까 감히 어떤 말도 할 수 없는 그 얘기를 탁 갖다가 놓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의로울 수 있냐? 이 얘기에 과연 나는 의롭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인간이 한 사람이라도 있을 수 없다는 걸 뻔히 안, 말문이 막히니까 그냥 다 갖다가 막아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뭐 아무 얘기도 할 수 없는 그런 얘기를 갖다가 툭 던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다 아는 것들이 있어요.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온다. 이건 말로 설명 안 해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다고요. 그런데 그런 절대 진리를 그냥 툭 얘기해버리는 거는 비겁한 거다 이거예요. 왜 이런 비겁하느냐, 비겁한 입장을 취하느냐? 욥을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그래요. 자기들의 논리가 막혔으면 거기서 그걸 풀어낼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턱 막아놓고는 그리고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죠. 빌닷이 지금 그런 입장을 취하는 거예요. 진지하게 욥을 이해하고 욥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마음은 요만큼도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생각이 무조건 옳고 자기들의 주장이 무조건 옳다라고 하는 것만 그냥 입장 표명하는 거예요. 이 문제를 진지하게 풀어낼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왜? 욥을 받아줄 마음이 없어요, 지금. 욥을 받아줄 마음이 없다고. 그런데 참 기가 막히는 것은 지금 이 빌닷이 얘기하는 내용은 틀린 내용이 아니에요. 이건 절대 진리예요. 감히 하나님을 비교할 수 없어요. 인간을 가지고. 이 절대 진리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왜 빌닷이 비겁하다고 느껴지느냐? 첫째는 욥을 이해하고 받아줄 마음이 없는 거고, 둘째는 욥에 대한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이 진리를 얘기하면 아플 뿐이에요. 사랑 없이 회초리를 들면 그저 아픔 밖에는 남는 게 없어요. 자식들이 자기가 억울하다 생각하면서도 그냥 맞아요. 부모가 때리면 그냥 맞는다고. 씩씩거리면서 신나게 얻어 터져놓고는, 그리고는 아침에 일어나서 쪼르르 달려와가지고 응? 목을 껴안고 아빠, 그게 자식이고 그게 부모 자식 간의 관계예요. 왜? 그 서운함, 그 억울함, 그, 그 막 씩씩거림, 그거 모릅니까? 아니요, 그거 다 알아요. 그 가슴 속에 그거 다 없어졌습니까? 예, 없어졌어요. 왜? 사랑이, 사랑이 그 가운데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으로 녹여낼 생각하지 아니하고 비겁하게 절대 진리를 딱 얘기해 놓고 그러니 아무 말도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나 너 받아줄 마음 없어. 그리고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아. 그 얘기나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벌레일 뿐이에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벌레일 뿐이에요. 아이큐가 높다고 다르지 않아요. 생김새가 이쁘다고 다르지 않아요. 잘 먹고 잘 입고 있다고 다르지 않습니다. 재능이 특출하다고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다 한갓 벌레에 지나지 않는 게 그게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인간 사이에서에는, 인간 관계 속에서는 빌닷처럼 이렇게 절대 진리를 앞세우며 그 속에 숨는 그런 비겁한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추구해 가야 되는 인간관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저 다 품어 안고 그 안에서 다 녹여내는 그런 관계를 이루어 가야지, 인간 다 거기서 거기고 다 그 모양 그 꼴인데 뭘 뛰어나면 얼마나 뛰어나고 잘나면 얼마나 잘나고 가진 게 있으면 얼마나 더 많이 가졌다고 사람을 함부로 그렇게 평가하고 함부로 매도하고 함부로 그렇게 다루느냐 이거예요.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우리 인간과 인간 사이에는 그저 사랑으로 모든 것을 녹여내면서 그저 서로 기대며 살아야 되는 존재가 그게 아름다운 인간관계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진실한 교훈은 하나님 앞에 나는 참 벌레와 같은 존재일 뿐이다 라고 하는 이 자각을 하면서 내가 그 누구도 그 어떤 사람에게도 내가 잘난 척하지 않고 그냥 용서하고 이해하고 받아주고 내 생각 그게 똑똑하고 그게 옳으면 얼마나 옳겠어요. 그냥 받아주세요. 그냥 품어주세요. 그게 하나님 앞에선 인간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냥 모든 걸 다 받아주고 다 안아주고 다 이해해주고 다 용납해주는 그런 사랑으로 우리는 살아야 하겠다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가야 될 문제는 타락한 인간에게는 죄의 본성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더 이상 우리는 죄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되었지만 내가 이 세상 사는 동안 여전히 이 죄의 본성을 내가 완전히 벗어내지 못하고 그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우리 인생이 갖고 있는 최대의 연약함이에요.
하늘나라 갈 때까지는 성령께서 나를 도와 거기서 벗어나게 해주시 않는 한 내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타락의 본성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인간이 바로 우리들 자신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청결케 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청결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우리가 성화의 관계를 거쳐서 영화에 이르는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이 자세를 늘 견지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를 지켜가는 그런 지혜로운 인간이 되어야지, 내가 조금 더 낫다, 나는 너희들과는 달라, 나는 죄에서 완전히 벗어났어, 이따위 같은 엉뚱한 상상하면서 사는 참 부끄럽고 염치 없는 인간으로 우리 살아서는 안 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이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내가 그 어떤 것도 다 용납하고 내가 다 내려놓겠사오니 내 가는 이 길, 짧은 인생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성령으로 말미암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쏟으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